에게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
바로 보물찾기입니다.
보물찾기? 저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어디 가는지도 몰라. 아니 더워하고 밥. 어, 왜?
아, 그러면 보통 미래본부에 대빵부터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것도 맞는 말이네.
음, 그럼 회의실?
어.
대빵은 보통 회의실에 있지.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우리 회의실에 가서 쌤 뭐였죠?
아니요 센터장님실은 저기. <laughs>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근데 나는 이거 못 하겠는데. <laughs> 일단 갑시다.
아니야. 연습하고 가야 돼. 자, 또 연습?
뭘 연습해? 아, 뭘 뭐였지?
뭐였지? 아, 연습하지 말고?
우리 바로 갑시다. 아, 오케이.
아, 네, 그냥 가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별건 아니고 촬영 중인데 어 미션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아니 저도 전혀 몰랐습니다.
네.
<laughs> 미션이 있었대요.
네.
예, 그래서 혹시 이 미래본부에서 이제 미션을 받은 선생님이 계신데 이제 어, 저희가 해당하는 멘트를 하면 어, 답변을 해주신대요.
네, 센터장님, 네.
그래서 아 센터장님이 아닐까 해서 찾아왔습니다.
쌤 지금 진짜 민망하신가 봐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굉장히 인트로가 기시네.
예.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춥네요.
어, 손발이 너무 차가운 것 같아요.
흘렸다.
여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죄송합니다. 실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제가 딴 게 아니라 이게 어떻게 미션을 받았는데 혹시 선생님이 그 미션을 저희에게 주시는 선생님이 아닐까 해서 찾아왔고요.
네네.
오늘 정말 많이 춥네요.
어, 손발이 너무 시려워요.
자, 할 수 있어.
자, 이제 데스크 그
마지막에 마지막에 생각하고 안 되면 그대로 물어봅시다. 선생님 다 보이시죠 저희?
네. 빨리 시작하세요.
오늘 정말 춥네요.
어, 손발이 너무 시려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역시 구세주. 아.
근데 미션이 뭐예요?
저희 미래본부 사행시를 한번 지어주시겠어요? 사행시.
아니지.
사행시?
자, 이런 건 바로 해야 돼. 예, 생각 안 하고 해야 돼. 던져줄게요. 미.
미치겠다.
네.
레미콘 회사도 아니고
원.
본부장님한테 싸워 싸는 것도 아니고 부장님한테 싸워 싸워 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여기 와서 왜 이래야 되지?
부. 자, 컷.
다시 할게요.
아 너무 재미 너무 재미없다.
다시 할게요. 아니, 그럼 제가 던질게요. 자, 자, 미,
들어오죠. 자 미래본부에서
레, 어, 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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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본디, 부,
내가 어 본디 본디 불러서 왔는데 이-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어? 아니 진짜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미래본부라니 이 정도면 통과했죠.
아, 북을 넣어서,
어? 어.
통과!
와,
오케이. 그래서 저희 장소 좀 알려줘요. 오, 오 나름대로 뭔가.
오.
네, 여기요.
오.